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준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너만 힘드냐? 다 힘들다. 결혼은 십자가다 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자, 다들 고개 들어보세요. 여기 지금 목사님, 저 진짜 못 살겠습니다. 이혼 도장 찍기 일보 직전입니다. 하는 표정으로 앉아있는 분들 보여요? <laughs> 눈에 살기가 가득해. 아주 남편을 잡아먹을라 그래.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결혼이 뭡니까? 디즈니 만화입니까? 왕자님이랑 공주님이랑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뻥치지 말라 그래요. 그건 동화책이고 현실은 다큐멘터리 동물의 왕국이에요. 약육강식, 서바이벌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상담하러 와요. 목사님, 남편이 변했어요. 연애 때는 간이랑 쓸개랑 다 빼줄 것 같더니 결혼하니까 소파랑 한 몸이 돼서 리모컨만 돌려요. 사기 결혼 당했습니다. 야, 정신 차려. 그 남자가 변한 게 아니에요. 원래 그런 놈이었어. 근데 네가 연애할 때 눈에 콩깍지가 씌어서 그 게으름이 여유로움으로 보였던 거고 그 무능력이 소박함으로 보였던 거지. 네 눈이 삔 거야. 왜 엄한 사람한테 사기쳤다고 그래? 사기는 네가 네 자신한테 친 거지. 결혼은요, 내 행복 찾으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거 모르면 백날 싸워. 결혼은 거룩해지려고 하는 겁니다. 거룩이 뭐예요? 깨지는 거야. 내 자아가 박살나는 거라고. 하나님이 왜 그 인간을 너한테 붙여준 줄 알아요? 너 성격 더러우니까. 네 그 모난 성격, 그 뾰족한 자아, 딴 놈 만나면 안 깎여 나가니까 아주 강력한 사포 같은 인간을 딱 붙여준 거예요. 남편이 널 힘들게 해? 아내가 바가지를 긁어? 아이고 죽겠다 하지 말고, 아이고 하나님, 제 모난 부분을 갈아버리려고 성능 좋은 그라인더를 보내주셨군요 하고 감사해야 된다고. 이게 믿음이야. 근데 뭐 성격 차이? 웃기고 있네. 세상에 성격 맞는 부부가 어디 있어요. 나랑 내 속도 안 맞아서 맨날 후회하는데 남이랑 맞겠냐고. 부부는 로또예요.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아. 평생 안 맞아. 그래서 로또야. 여러분, 이혼하고 싶죠? 이 인간만 없으면 내 인생이 핑크빛이 될 것 같지? <laughs> 천만에. 구관이 명관이다라는 말이 왜 있겠어? 늑대 피하려다 호랑이 만난다고. 지금 그 지겨운 놈 보내고 나면 더 지독한 놈 와요. 지금 남편은 그래도 게으른 놈 정도지. 딴 놈 만나봐. 때리는 놈, 도박하는 놈 만난다? 그때 가서 아이고 리모컨만 돌리던 김씨가 천사였구나 하고 땀을 치고 후회해봤자 소용없어. 하나님은요, 도망가는 놈한테는 상을 안 줘요. 버티는 놈한테 복을 주지.
결혼 생활은 존버야. 존경하고 버티는 거? 아니요. 그냥 엑스나게 버티는 거야. 그게 영성이에요. 내가 죽어야 가정이 살아요. 네가 죽어라 하니까 싸움이 나지. 내가 죽겠습니다. 내가 쓰레기입니다. 해보세요. 그럼 상대방이 찔려서라도 조용해져. 근데 우리는 죽어도 안 져. 끝까지 말대꾸해. 아내가 뭐라 그러면 알았어, 미안해 하면 끝날걸. 꼭 뒤에 토를 달아. 미안해, 근데 너는? 이 근데가 문제야. 이 접속사 때문에 가정이 파탄나는 거라고. 그냥 마침표를 찍으세요. 미안해. 끝. 여기서 더 나가면 지옥문 열리는 거야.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그 원수 같은 남편, 마녀 같은 아내 얼굴을 딱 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생각하세요. 저 인간은 내 구원을 위해 하나님이 보낸 교관이다. 교관이 좀 빡세게 굴린다고 훈련소 탈영할 거야? 탈영하면 영창 가요. 결혼 생활에서 도망가면 더 큰 감옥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냥 그 자리에서 죽으세요. 썩으세요. 밀알이 땅에 떨어져 썩어야 열매를 맺는다며. 왜 너는 안 썩고 방부제 처바른 것처럼 쌩쌩하냐고. 그러니까 집안이 시끄럽지. 오늘 결단하세요. 하나님, 제가 저 인간을 사랑할 힘은 없습니다. 솔직히 꼴도 보기 싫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십자가라 생각하고 제가 오늘 하루만 더 참아보겠습니다. 이게 능력입니다. 사랑은 감정이 아니에요. 의지적으로 이 악물고 피눈물 흘리면서 참아내는 거. 그게 진짜 사랑이고 그게 기독교의 파워입니다. 오늘 집에 가서 싸우지 마. 그냥 져줘. 져주는 게 이기는 거야. 왜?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니까. 억울해하지 마세요. 그 억울함이 쌓여서 여러분의 면류관이 되는 겁니다. 옆 사람 쳐다보세요. 그리고 인사합시다. 네가 내 십자가다. 너 때문에 내가 천국 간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솔직히 못 살겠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겉으로는 멀쩡한 척 앉아있지만 속은 썩어 문드러진 부부들이 있습니다. 집이 편안한 쉼터가 아니라 매일매일이 전쟁터고 지옥입니다. 저 인간만 없으면 살겠다고 제발 좀 데려가 달라고 아우성치는 우리의 악한 마음을 주님 앞에 토해냅니다. 주님, 우리가 속았습니다. 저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서 힘든 줄 알았는데 말씀을 듣고 보니 내가 죽지 않아서 힘들었던 것입니다. 밀알이 썩어야 열매를 맺는데 내 자존심이 시퍼렇게 살아서 배우자를 찌르고 할퀴고 피를 보게 만들었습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가해자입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에게 사랑할 힘이 없다면 적어도 버텨낼 힘이라도 주시옵소서. 내 옆에 있는 저 원수 같은 남편이, 저 마녀 같은 아내가 나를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이 보내신 교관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 우리가 서로 부딪히며 깨질 때마다 내 모난 자아가 깎여나가게 하시고 그 아픔이 변하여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도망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이 십자가 내 어깨에 짊어지고 골고다 언덕을 오르겠습니다. 힘들어서 못 해먹겠다는 소리 이 입 밖으로 꺼내지 않게 하시고 주님, 제가 죽겠습니다. 제가 참겠습니다 하는 고백이 터져나오게 하옵소서.
오늘 집에 돌아갈 때
긍휼의 마음을 부어 주시옵소서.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는 심정이 아니라 예수님이 죄인된 나를 품으셨던 그 심정으로 그 꼴 보기 싫은 배우자의 등을 두드려줄 수 있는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이 깨어짐으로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가정의 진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